또 핵심 때도 나왔던 시편 61편 3절.
몇 장이에요? 3이요?
네.
61편이에요?
네, 시편 61편. 시편 61편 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네, 다윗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라고 했습니다. 망대가 뭐였죠?
빛을 지키는 사람.
네, 맞습니다. 빛을 비추는 거는 이제 등대. <laughs> 망대도 빛을 비추는데 이제 망대가 성벽에 가장 꼬투리에 딱 붙어가지고 적이 오는지 감찰을 하고 적이랑 싸우고 나서 마지막에 이 망대 속으로 도망을 가는데 이 망대가 함락당하면 이제 성벽이 다 함락당하는 거예요. 망대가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살아남아 있는 장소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300% 우리가 우리 친구들이 갖춰야 할 망대가 뭐냐. 그럼 우리 친구들한테는 망대가 뭘까요? 끝까지 살아남아야 될 망대가 뭐예요?
그라스. 아, 그랬어.
그라스도요? 그리스도겠죠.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께서 우리 친구들의 망대가 되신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학교 가고 세상 가고 친구들 만나고 모든 만남 가운데 마지막까지 우리와 함께 하실 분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무슨 망대가 돼야 되느냐? 그리스도는 우리의 망대라면 저희는 파수망대의 파수꾼의 역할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파수꾼의 역할을 해야 된다. 자, 그렇다면 우리에게 어떤 망대가 준비되어야 할 것이냐. 여러분들이 지금 어디 가죠? 평일날?
학교요.
네, 여러분들은 학업의 망대를 잘 세워야 해요. 학업. 학업이라고 할 수도 있고 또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능. 자, 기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하는 게 있을 수 있죠. 우리 수빈이가 잘하는 건 뭐예요?
체육.
체육죠.
학업 아닌 다른 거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수연이는 뭐 잘해요? 둘 다 체육 잘해요? 체육에 특화돼 있네.
미술이요.
미술 잘해요? 오. 너네들 음악도 잘하잖아요. 피아노 잘 치잖아요.
그래요.
그래요. <laughs> 자, 학업에는 어떤 게 있어요?
수학.
네, 수학 있어요. 국어도 있고요.
과학.
과학도 있고요. 영어도 있고요. 어우, 많네요. 또 뭐가 있어요? 사회도 있고, 역사도 있고. 생각할수록 머리가 아파지고 있다.
국어.
자, 여기에 지금 굉장히 많은 학업과 많은 기능이 있어요. 자, 여기에 망대가 되어야 된다는 말은 뭐냐? 우리 친구들 이거 잘하는 친구들 많아요? 안 많아요? 세상에?
많아요.
많아. 학업과 기능이 이미 망대로 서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봤었을 때 야, 쟤 진짜 잘한다라고 부러워할 친구들 많죠? 그쵸?
네.
그 친구들은 어떻게 공부할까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할까요?
그 공부요.
그러니까 공부를 어떤 식으로 하길래 애들은 이렇게 잘하는 걸까요? 세상 애들은.
집중.
학원이요.
학원 다닌다고 다 공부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 학원에 앉아있는다고 공부돼요? 우리가 착각하는 게 있어. 앉아만 있으면 공부를 한다고 생각해.
절대 아니지.
아니에요. 엉덩이만 앉아있는 거잖아요. 생각과 마음은 저기 잠깐 우주도 갔다 왔다가 게임 속에 들어갔다 왔다가 이 릴스에도 있다가 그러잖아요. 물론 이제 학원을 할 수 있겠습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이 친구들이 이렇게 공부를 잘하는 방법. 우리 수빈이 공부 잘하잖아요.
네, 못해요.
공부 잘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공부 잘하는 애들은 어떻게 저렇게 공부 잘하는 걸까요?
미래를 생각해요.
미래를 생각해요?
내가 뭐가 될 건지 꿈을 생각하고.
그래요? 미래를 생각한다. 내 공부 잘하는 애들한테 물어봤을 때 뭐 하고 싶어 그러면 모르겠는데요 하는 애들 많던데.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애들도 있어요. 물론. 이런 애들은 공부를 잘하는 수준을 좀 넘어서죠. 막 자격증 따고 난립니다.
목표의식이 좀 목표의식이 조금
어떤 거? 목표의식. 어떤 목표의식이요?
그러니까 내가 공부를 잘해야 되겠다는 어떤 자기만의 목표의식. 그리고 꼭 잘해야 되는 이유가 뭐야 뭐 이런 거. 아, 그리고 집에 와서 복습하는 아이들 좀 잘한다고 저는 생각해요. 복습해서.
복습해서. 네, 지금
제가 다닐 때 했던 애들. 동기부여? 깜짝 놀라죠.
동기부여. 어떤 동기부여?
내가 뭔가를 하기 위한 밑거름?
그 동기부여가 뭐예요?
이럴 수도 있지 않을까? 우리 엄마는 공부를 잘 못해가지고 내가 어려웠다.
동기부여.
아니면 예, 내가
아, 뭐 나는 우리 집이 가난하니까
음.
가나니까 돈을 잘 공부 이런 어떤
공부를 해서 이 삶에서 벗어나겠다. 오, 맞아요. 많이 하죠.
지금 어려워.
이게 동기부여 맞죠?
음,
그게 목표가 돼버리는 거죠.
그렇죠.
내가 집이 가난하다는 동기부여가 목표가 되어서 미래를 좌우하는 학습 설계 이렇게 했었죠.
그치. 돈을 위한 공부가 될 수도 있고.
그런데 지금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하나가 안 나왔습니다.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 보면서
궁극적으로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이 무슨 이유로?
머리가 좋아요. <laughs> 머리가 좋아.
여러분,
기본적으로.
타고난 머리?
시간.
시간입니다.
아, 시간을 잘 쓴다.
시간.
네. 시간을 많이 할애해서 공부한다는 의미 아니에요.
그래, 맞아.
시간을 한 번 할 때 제대로 한다는 거예요. 공부 잘하는 애들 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
10시간 공부하잖아요. 두세 시간 딱 공부하는데 다른 걸 절대 하지 않는 집중력을 발휘합니다.
그러니까 집중이죠.
이걸 보고 단기 집중이라 그래요.
하는 얘기인데 들어.
빡 하고 집중하는데 그 시간 동안에 뭐를 세우는 거냐면 사실은 이 시간의 망대를 세우는 거예요. 기능 서비스는. 기능의 망대를 하겠다는 건 시간을 어디에 쓰겠냐는 겁니다. 여러분 친구들이랑 놀 때도 시간 잘 쓰는 거예요. 어떻게 시간 잘 써요? 한 시간만 놀고 올게요. 그러면 한 시간 노는 게 시간 잘 쓰는 거예요?
아니에요.
뭘까요? 우리 친구들한테 시간, 어?
시간을 잘 나눠요. 시간을 잘 나눠요.
시간을 잘 나눠요. 오, 좋은 방법이에요. 또 시간을 잘 쓴다는 말이 뭐예요?
계획을 세워요.
계획을 세워요. 시간을 잘 쓴다는 말은 계획을 세우고 시간을 잘 분배한다, 나눈다, 지금 이렇게 말했습니다.
역시
또 지금은 여러분들이 막 생각을 해야 돼요.
시간을 잘 활용하는 거. 그 시간에 내가 뭘,
활용을 뭐예요? 활용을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내가 그 시간에, 어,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좋지?
네. 우리가 지금 이 말을 표현한다는 걸 알아야 여러분들이 시간을 분배한다, 시간을 계획한다 이렇게 얘기는 한단 말이지.
음.
근데 이거를 실천을 하려면은 내가 이걸 계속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자,
근데 노는 것도 아니고 공부하는 것도 아닌 그런 시간을 쓰는 게 아니라 진짜 이 시간에 꼭 필요한 거?
네.
딱 내가 진짜 하고자 하는 것만 확실히 썼을 때 그 시간이 아깝지 않게 쓰는 거?
그러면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는 어차피 공부를 하잖아요.
그걸
공부할 때 시간 배분 어떻게 해요? 공부할 때.
오늘,
학업적으로 수학, 국어, 영어 뭐 이걸 나눈다.
자, 우리 한번 시간을 봅시다. 지금 시간이 우리한테 24시간 있잖아요.
음,
네.
잠자는 시간, 요 정도 잠자는 시간을 할게요.
8시.
선생님 같은 경우는 논다고 하잖아. 만약에 하루를 놀할 거야. 그럼 어떻게 노는 줄 알아요? 저는 한 명을 한 번에 하루 종일 잡지 않아요. 쪼개서 놀아.
여기는 수연이, 여기는 수민이, 여기는 현지, 여기는 은진이 이렇게 논다고. <laughs> 이게 지금 무슨 말인지 알아요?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친구들이랑 놀 때 한 방에 집중하는 것도 있는데 놀 때도 내가 계획적으로 저 친구랑 뭐하고 놀지? 저 친구랑 놀아서 나한테 뭐가 도움이 될까? 이 생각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놀 때 그냥 놀면은 시간이 훅 가잖아.
음.
여러분 놀 때 핸드폰 보고 있으면 시간 어떻게 가요?
금방 가요.
두세 시간 금방 가는데 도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그때 만약에 내가 수민이가 한별이란 친구를 만나서 한별이랑 축구를 했어요. 예를 들어서 클라이밍을 했어요. 도움 돼요, 안 돼요?
돼요.
뭐가 도움이 되죠?
건강, 건강.
건강해지고 신체가 발달되고 클라이밍의 체육에 대한 장점이 늘어나겠죠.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이해되는 사람?
이해되죠?
네. 뭘 놀더라도 여러분들한테 도움되는 걸로 노세요. 오케이?
네.
그걸 보고 기능을 가지고 우리가 활용한다. 계획적으로 시간을 분배한다.
저 수영 가는 것도.
수영 가는 것도 아주 좋게 노는 거예요.
저 오늘 수영.
아우, 잘했어요. 저렇게 놀 때 친구들이랑 어울리면서 나에게 도움되는 걸 노세요. 그렇다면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공부할 때 여러분들 수학 가지고 1시간 해요? 영어 가지고 1시간 하나요? 그럼 못할걸요? 공부할 때 재밌게 하는 방법이 뭔 줄 알아요? 공부할 때 재밌게 하는 방법? 어려운 것부터 하지 않는 거예요. 어? 쉬운 것부터 하세요. 쉬운 것부터 공부를 해놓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서 내가 왜 이거를 하나하나 해야 되지라고 생각하면 열받으니까 뭐부터 생각하냐면 이 공부의 끝을 생각하고 공부하세요. 그걸 보고 뭐라 그러냐면 미리 본다라고 그래요. 미리 본다. 내가 수학을 오늘 학습지를 2장 끝내야 돼. 여러분 어느 교회에서 이런 거 알려주니? <laughs> 잘 들어. 학습지 2장을 끝내야 돼. 그런데 선생님이 옛날에 수학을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제 학습지 2장 이렇게 있는데 문제가 이렇게 있잖아요. 문제를 1번 보고 있으면은 뒤에 여기가 이렇게 봤을 때마다 한숨이 나오는 거야. 아, 언제 끝나지?
그치? 그래, 진짜 그래.
아, 진짜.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선생님 방법을 뭐 했는 줄 알아요? 끝에 거랑 여기 거랑 하나씩 하는 거야.
아, 될 것 같다, 끝일 것 같다.
아.
이해돼요?
이러니까.
이해돼요?
아,
잔머리, 잔머리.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려고 그러면 너무 힘든 거야, 사람이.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시작과 끝을 동시에 같이 하니까 금방 끝나는 느낌이더라고. 느낌만 그래. 하는 건 똑같은데 1번하고 20번은 같이, 2번하고 19번, 3번하고 18번.
그러니까 1번하고 20번하고는 2번하고 19번하고.
그럼 점점 점점 애들이 붙잖아. 그래서 여길 다 끝낸 것 같은데 뒤에 거가 다 끝나 있는 거야.
진짜 잔머리 잘 된다.
이해돼요?
그래서 쌀소리 잘 받았나?
잔머리를 굴려야 된다. 선생님은 공부할 때, 지금도 선생님은 학교 다니잖아요. 거기서 선생님은 일을 하잖아. 일하고 학교 가려면 이 시간 얼마나 쪼갰어야 돼.
그렇지.
나는. 너희들은 여기까지가 다 노는 시간이고 공부하는 시간이잖아. 선생님은 잠 요 정도 자고 여기까지는 다 일하는 시간이야. 여기밖에 없어. 근데 여기서 밥 먹는 시간 좀 나오면 한 2시간밖에 없어. 공부할 시간이. 그것도 없을 때도 있어. 거기다가 이제 교회가 우린 예배 드려. 그지? 그럼 시간이 더 쪼개진다고. 그럼 어떻게 해요? 그 시간에 여러분들이 뭐 한다?
집중.
집중한다. 근데 그 집중을 할 때 어떻게 한다? 쉬운 것부터 한다. 정복할 수 있는 것부터 하고 그 다음에 어려운 거랑 쉬운 거랑 같이 한다. 이해돼요?
네.
그걸 보고 100% 학원 망대. 무슨 망대?
100%
나는 여러분들한테 공부하지 마라, 공부 열심히 해라, 노는 거 열심히 하지 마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수준 낮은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놀 때도 확실하게 놀고 공부할 때도 확실하게 공부하세요. 근데 공부할 때 확실하게 공부하는데 많은 시간 쓰지 말라 이거야. 시간보다 더 중요한 건 뭐다? 뭡니까?
집중.
집중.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여기서 해야 될 게 뭐냐면 영성이 있는 영적 망대, 절대 망대가 되어야 해요. 이 절대 망대는 바로 교회 망대예요. 여러분들이 순서를 바꾸면 안 돼요. 응? 시간은 바꿀 수 있지만 순서는 바꾸면 안 돼요. 뭐가 우선순위가 돼야 돼요? 말씀 듣는 게 우선순위 돼야 돼요. 우리 친구들 사문을 하다가 안 하다가 하다가 안 하다가 하잖아요. 선생님도 그래요. 그런데 내가 하다가 못해도 그 다음날에는 무조건 해야 돼요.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공부를 해야 이 시간을 버리지 않아요.
네.
선생님 이거는 경험자, 유경험자. 내가 말씀 1시간 듣는 거, 말씀 30분 듣는 거 아깝지. 그래서 말씀 30분 듣고 나면 그 30분이 굉장히 다른 거 하면 영어 단어 한 10개 외울 수 있을 것 같지. <laughs> 절대 못해요. 말씀 30분 안 듣고 핸드폰 살짝 틀었는데 영상 1시간 본다니까?
말씀 좀 하세요.
영상 3시간 봐요. 네, 저 누가 에티켓이 이렇게 없는 거죠? 영화 볼 때 무음, 교회 말씀 들을 때 무음입니다. 끄세요.
나 전화했을 때 안 받았는데.
네, 밑에 그거 내려놔주세요. 고맙습니다.
유매나.
네, 그거 5분 안 들었다고, 5분 전화 안 받았다고 해서 문제 안 생겨요. 우선순위.
잠깐, 뭐.
묵음해 주시고요. 우선순위를 뭘로 한다?
말씀. 말씀.
말씀. 그래서 우리 지금 수현 수빈이가 무슨 일이 있어도 교회 온다? 여러분들은 이미 학업 기능 훌륭한 애들 많다니까. 이거 잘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못 이긴다니까. 이걸로 이길 생각하지 마요. 얘네들은 덤비는 게 달라. 아니 지금 뭐 벌써 유대인들 주식 투자하는데 어떻게 덤빌 거예요? 그럼 우리는 누구의 힘으로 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힘으로 해야 돼. 누구의 힘?
하나님의
말씀의 힘, 하나님의 힘. 오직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해야 됩니다. 이거는 사탄의 자녀들도 잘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보다 더 열심히 목숨 걸고 하거든요. 생명줄이 없어가지고. 얘네들은 이거 아니면 생명이 끊어진다 생각해. 맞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죽기 살기로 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왜 죽기 살기로 안 하냐면 믿는 구석이 있어서. <laughs> 아, 가끔씩 생명줄을 끊어야 되는 건가 싶기도 하고 너무 믿는 구석이 있어가지고. 믿는 구석이 있어서 우리는 괜찮아. 예, 내려가도 괜찮고 올라가도 괜찮잖아 우리는. 근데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은 이것밖에 없어. 그래서 맨날 그러는 거야. 성적 못 받으면 엄마한테 죽었다. 맨날 그 말 하잖아. 여러분들은 이거 아니란 말이죠. 여러분들은 무엇을 위하느냐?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여기에서 죽을 똥만큼 사는 사람들 살리려고 여러분들 공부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의 목표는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니까. 맨날 TV 보고, 여러분들 잘 생각해봐라. 맨날 TV 보고 뭐 하고 놀까, 뭐 하고 마실까, 뭐 하면 재밌을까, 이 얘기만 평생 하다 산다. 잘 생각해봐요.
맞아요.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맨날 뭐 먹을까? 어디 갈까? 아, 오늘 가기 싫다. 아, 공부하기 싫다. 니네 몇 점 받았어? 뭐야, 좋겠다. 너네 어느 학원 가? 뭐 하고 놀면 재밌을까? 이 얘기만 평생 하다 산다니까? 진짜 엄청 공부 잘한 사람이랑 엄청 돈 많은 사람이랑 완전 공부 안 한 사람이랑 하는 얘기는 똑같다니까요. 뭐 먹을까? 어디 갈까? 뭐 하고 놀까? 여러분들은 말하는 말이 틀려요. 우리는 누구 자녀? 우리는 하나님 자녀야. 뭘 먹을까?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무엇을 하고 놀까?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어떻게 공부할까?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왜?
아멘.
여러분들은 어느 나라 갈 거니까. 하나님 나라 갈 사람들이니까.
아멘.
우리 교회에 드럼을 놓으면 난 드럼 쳐야겠다. 누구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
알겠습니까?
네.
절대 망대 세우는 거가 뭐다?
200, 아,
100%.
요거 100%
100, 9,
영성 절대 망대 세워라. 100% 이거는 기능망대, 학원망대 세워라. 이 100% 하기 위한 게 뭐다? 얘는 바로 우선순위 바꾸는데 사몬을이 우선순위가 되어야 한다.
이거는 우리 친구들한테만 한 얘기 아니에요. 어른들도 마찬가지예요. 선생님은 해야지 하고 메시지 듣고 쓰질 않아. 그래가지고 왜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마지막은 뭘까요? 어떤 망대를 세워야 될까요? 영적 망대를 세웠습니다. 이제 기능 망대, 영적 망대. 그 다음에 현장입니다.
3년.
현장.
3년.
현장에 여러분들이 문화를 바꾸는 문화 망대를 하세요. 자, 이거를 제일 잘한 사람이 누구냐? 다윗입니다. 다윗이 손의 공교함과 마음의 성실함으로 하나님을 믿고 문화를 바꿨죠. 그래서 마지막에 세운 게 교회를 세웠어요. 다윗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현장에서 뭘 세우는 거냐? 문화를 바꾸는데 여러분들이 가는 모든 곳이 바로 교회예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 교회가 건물을 세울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아이들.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 세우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자녀들이 있어야 될 곳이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 세우는 거예요. 우리를 위하여 세우는 겁니다. 따라합니다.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해 교회를
교회를 세우자.
교회를 세우자.
세우자.
여러분들은 현장에서부터 교회 만들어야 돼요. 그 말이 뭐냐면 여러분들 어딜 가도 여러분들 하나님 자녀라는 걸 절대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정체성입니다. 그런 사람도 있어요. 선생님이랑 같은 회사 다니는데 절대 하나님 믿는지 몰랐어, 저 사람이. 알고 보니까 목사님 딸이야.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부끄럽게 생각해요. 내가 하나님을 부끄러워해. 자, 이분 누구예요? 이분 누구예요? 야, 김은진 집사님이시죠? 근데 이분이 누구 엄마예요?
예, 정확해.
부끄러워요? 아니, 엄마인 거 부끄럽냐고.
아니요. 아니요.
만약에 야가 엄마 부끄러우면 어떻겠어요?
하지 마.
한 대만 맞겠어요?
너 누구 아들이야?
부끄러우면은 마음 상하고
맘상, 몸상, 속상.
뭐 아무것도 안 해고 주고 싶지.
이제부터 밥 굶는 거죠.
어, 그래.
그래. 네가 내가 부끄러워.
이러면서
그럼 나도 너가 부끄러운 게 뭔지 알려줄게. 그때부터 시작하는 거잖아.
너무 잘하시는.
네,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부끄러워하면 하나님이 지금 다 가지고 있는데 부끄러워해요, 안 해요?
부끄러워요.
하나님이 우리 부끄러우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 보고 사랑한다 하실 때 <laughs>
가까이 안 오면 쪽팔렸어.
여러분 어디 가서 생명복음교회에 다닌다는 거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안 부끄러워요.
그런 것 같아요. 충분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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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자녀다.
하나님 자녀다.
생명복음교회 영적
생명보
생명복음교회 영적
서밋이다.
영적성
서밋이다.
그래서 우리 지금 수빈이가 수연이랑 엄마랑 다 전도한 거예요. 정체성이 뚜렷하니까. 멋지지 않습니까? 얘를 하나님이 안 쓰면 누굴 써요? 우리 수연이 같은 애를 하나님이 안 쓰면 누굴 쓰냐고.
맞아 안 맞아? 여러분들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저를 안 사용하시면 누굴 사용하실 겁니까? 이렇게 기도하시라니까.
하나님 손해입니다.
하나님이 저를 사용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손해입니다.
하나님 손해야. 하나님 자녀들이 절대적으로 내가 우선순위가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은 현장을 바꾸는 문화의 망대가 되게 해요. 희한하게 수빈이가 나를 따라와 한마디도 안 하는데 왠지 수빈이 따라가야 될 것 같고, 수연이가 아, 나 너랑 안 놀아. 너 그냥 너희끼리 놀아. 그런데 계속 수연이랑 놀아야 될 것 같은.
음,
왠지 수연이랑 놀면 좀 기분이 좋고, 왠지 수연이가 있으면 안심이 되는.
음,
<laughs> 무슨 문화 서밋이냐? 자, 100% 살리는 문화 망대가 되셔야 돼요. 누굴 살려요?
생명 쪽에
예.
생명줄을 거는 거죠? 여러분들 만나는 모든 만남을 살려요. 그럼 너 예수님 믿어야 돼. 너 예수님 믿어야 돼. 예수님 안 믿으면 죽어요. 천국까지 안 가고 지옥 가요. 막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laughs> 그 살리는 거 아니죠? 어떻게 해요? 응.
오늘 세양대로 들어오세요.
뭐라고요?
오늘 세양대로.
세아한테 물어봤어요?
네, 안 돼.
아, 교회 가도 되냐고 물어봤다고?
어, 역시 전도사.
저것만으로도 야. 그런데 여러분들이 교회를 얘기하는 것을 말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친구들을 도와주기 때문이에요.
수빈 옆에 있는 애들 다 축복받았네. 맞아.
도와주는 문화라는 말이에요.
음.
수빈이가 딱 봤는데 친구 어려운 일 당해. 그랬더니 같이 어렵게 해. 그게 아니라 야 그만해. 하지마. 쟤 도와줘. 라고 말할 수 있는 서밋. 이해돼요? 지금 무슨 말인지?
네.
그러는 애가 갑자기 교회 가자. 근데 그 교회 간다고 해서 얘가 당장 그래 교회 가자. 그럼 그것도 이상해. 수빈아. 세아가 생각이 있는데 갑자기 그래 니 따라가서 교회 가야겠다 이러면은 그것도 약간 이상하거든. 약간 띠띠라거나 <laughs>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나 안 갈 거야 라고 그러면은 그래 나는 그럼 교회 갔다 올게. 너희들만 행복하면 돼요. 이해돼요?
음.
수빈이 수연이가 그런 거에 전혀 동하지 않아도 돼요. 왜요? 여러분들은 생명줄 있으니까. 이해됩니까? 자, 그렇다면 현장의 문화를 살리는 망대와 기능과 학업을 살리는 망대는 뭐가 제일 중요하다? 여러분?
음성.
뭐가 제일 중요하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하나님 자녀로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사문을 속에 절대망대를 세워야 요것도 요것도 같이 오는 거예요.
따라.
그러면 현장을 살리는 교회, 우리 절대망대인 우리 친구들이 해야 될 게 뭐예요?
말씀.
말.
인성.
네.
인성.
자, 영성으로 절대망대를 세우는 방법은 우선순위가 말씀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지금 일부러 내가 이렇게 쓴 거예요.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 거예요?
말씀.
말씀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그래서 예배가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붙잡은 우리 친구들이 학업과 기능에서 절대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는 망대를 세울 만큼 여러분들이 100% 노력하는 방법은 시간을 잘 쓰는 겁니다. 이 시간, 엄마한테 핸드폰 달라고 하는 시간 소중하죠? 그만큼 여러분들의 시간이 소중해요. 엄마한테 시간을 벌어 쓰는 거 말고 여러분들 시간을 스스로 벌어 쓰세요. 여러분들 지금 돈 벌지 않잖아요. 돈이 시간입니다. 노래방 1시간 얼마예요?
5,000원이요.
네, 그게 시간의 돈이에요. 시간 계산을 하시라고. 돈으로 계산하시라고. 그만큼 중요한 게 시간이에요. 그냥 핸드폰 보고 3시간 날아갔다 15,000원 날아가는 겁니다. 오케이? 그리고 여러분들 롯데월드 가봐요. 롯데월드 얼마야 하루에? 다 타는데 5만원 돈이야. 시간이 돈이라고. 오케이? 자, 그러면 우선순위를 말씀으로 둔 우리 친구들이 현장의 문화를 바꾸는데 뭐를 잘 갖춰야 된다?
인성을 갖춰야지.
음,
인성을 잘 갖춰야 된다. 그래서 저번 주 우리 토요일 날 인성에서 뭘 배웠어요? 질서를 지키고 약속을 지키고 이 질서와 약속을 자율적으로 행동해라.
약속, 자율.
이게 여러분들 저번에 했었던 인성이에요. 기억나나요?
네.
네, 저기 성경책 발로 잡으면 안 될 것 같죠? 다시. 인성, 여러분들의 인성 중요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해야 될 거 잘 찾으시고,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인성 중에 하나는 인사예요.
네.
그런데 우리 지금 렘넌트들 인사를 너무 잘해요. 그리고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과 지금 캠프를 다니면서 느끼는 거는 옆에 온 친구들을 너무 잘 데리고 오고 친구들이랑 잘 놀고 싸워도 잘 화해하고 아주 멋지게 지금 이미 문화 서밋으로 여러분들이 잘 하고 있습니다. 이미. 그래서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 이 말이에요.
문화성.
이해됐나요?
네.
네.
요거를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하면서 100%, 200%, 300%, 곧 300%의 절대망대를 우리 친구들이 세우는 시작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그리스도를 만나서 하나님 자녀로 이제는 말씀의 절대망대를 세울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교회에 그냥 오는 것이 아니라 이제 말씀으로 나를 찾아가는 시간으로 아이들이 믿고 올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말씀으로 영적 서밋이 된 친구들이 이제는 시간을 잘 활용하는 기능 서밋, 학업 서밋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우리 친구들을 통하여 우리 많은 아이들이 우리 친구들이 하는 모든 살리는 문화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밖에 없는 그 영향력을 끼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생명을 살리는 안전요원으로서 300%의 전문성을 가지고 절대망대로 우리 친구들이 흔들리지 않는 망대로 현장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포럼하고 갈 거예요.
넹.